해보자 이제. 자, 내가 저거는 어쨌든 정리를 할게. 자, 질문. 질문.
4번에 5번이요.
4번에 5번. 4번을 풀이하자 그러면.
네.
자, 다음 보기에 밑줄 친 단어와 의미가 같은 것은, 자, He was sent to save the princess. 그는 공주를 구하기 위해서 보내졌다. 자, 그러면 구하다라는 뜻이네. 구하다. 자, 오케이, 좋아. 구하다. 자, she advised him to save his money. 자, 그녀는 충고했다. 그에게 to save his money. 돈을 모으라고. 그러면 저축하다, 돈을 모으다라는 뜻이네. 저축하다, 모으다. 저축하다, 돈을 모으다라는 뜻이야. 자, 두 번째. I switched the light off to save electricity. 자, 나는 전기를 아끼기 위해서. 자, 이거 절약하다라는 뜻이네. 절약하다, 아끼다. 자, 나는 전기를 절약하기 위해서, 아끼기 위해서 전등을 껐다. Switch the light off 했다. 전등불을 껐다. 3번. Don't drink all the milk. 자, 우유 다 마시지 마. Save some for me. 내 거 좀 남겨놔. 그래서 3번에는 남겨두다라는 뜻이야. 남겨두다. 4번에 Thanks to his efforts. 자, 그의 노력 덕분에 all the crew, 모든 선원들이 were saved. 구해졌다. 자, 목숨을 구했다 라고 보면 되겠네. 구하다라는 뜻이네. 목숨을 구했다. 구하다. 자, 그 다음에 5번에 What he suggested saved us all a little time. 자, 그가 제안을 한 것은 saved us, 우리에게 우리의 모든 시간을 절약해 주었다. 우리의 시간을 절약해 주었다. 그래서 5번에는 절약하다.
라고 볼 수 있겠어. 자, 그가 제안한 것은 우리에게 모든 시간을 절약하게 해주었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다. 자, 다음. 어저께 일부분 정리가 좀 되어서 좀 괜찮았어? 집에 갔을 때? 괜찮았어? 너무 힘들진 않았어? 힘들었어? 자, 또 질문해봐. 질문 없어?
7번이요.
7번. 자, 위 대화를 읽고 질문에 대한 알맞은 답을 각각 완전한 영문으로 쓰시오. 진짜 부담스럽다, 맞지? 완전한 영문. 자, What is Suho's plan to help the children in Africa? 자, 수호의 계획은 무엇이니? To help, 돕기 위한, children, 아이들을, in Africa, 아프리카의 아이들을 돕기 위한 수호의 계획은 무엇이니? 자, his plan, 그의 계획은 is to send, 보내는 것이다. 이거 뭐야? 이게 바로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이고 보어 역할이지. 보내는 것이다. Some books, 책들을. 근데 뭐 아동용 책들이라고 적어도 좋고 책들을 to them, 그들에게. 여기서 어차피 질문에서 아프리카 아이들이라고 나와 있으니까 아프리카 아이들을 그냥 them으로 받은 거지. 자, 그 다음에 how, 어떻게 수호 애나는 will deal with, 다룰 것이냐, 뭐 다룰 것이냐, 대처할 것이냐, difficult expressions, 어려운 표현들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를 할 것이냐 라고 되어 있지. 자, they will ask. 자, 그들은 요청할 겁니다. 그들의 English teacher, 영어 선생님에게 for help, 도움을. 자, 여기에서 내가 너네 가르쳐 주려고 필기를 해온 게 있는데 ask는 지금 They 그들은 will ask 요청할 겁니다. 그들의 영어 선생님에게 for help 도움을 이라고 되어 있잖아. 근데 여기서 ask for이 숙어야. 무엇 무엇을 해달라고 요청하다라는 뜻이야. 그래서 ask for help가 되는 거야. 그냥 for이 오는 게 아니라 ask for이 지금 와야지 무엇 무엇을 해달라고 요청하다라는 표현이 되는데 너네가 한 번씩 책을 보다 보면 ask for도 있고 ask to도 있을 거거든. 근데 둘 다 요청하다라는 표현이야. ask for도 ask to도 뭘 해달라고 요청하다라는 표현인데 그럼 뭐의 차이냐면 ask for 뒤에는 명사가 와야 돼. 그래서 help처럼 도움이라는 명사가 와야 돼. 이해했어? 어. 그래서 명사가 와야 돼. 근데 어떻게 쓰는지 알아야 외우지. 근데 to 뒤에는 동사가 와. 그래서 우리는 지금 ask to가 아니라 ask for인 거야. help가 명사이기 때문에. 도움, 도움, 도움이라는 명사로 쓰였어 지금. 이해했어? 그럼 쓸 수 있겠어? 이거 이해했으면 쓸 수 있겠어? 무작정 어 내가 외워서 써야지 이렇게 가면 안 돼. 무작정 외워서 써야지 하다 보면 한계에 도달한다고. 그러면 그 한계에 암기력이 한계에 도달했을 때 좌절감을 느낄 수 있어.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는 안 돼. 또 질문. 유나는 질문 없어? 종현이는?
없어.
가온이는? 유나야, 그거 뭐야?
그 투명 메모지.
아, 계룡중은 옆에 나라 문구가 바로 있으니까 좋지. 뭐 사러 바로바로 갈 수 있지. 맞아, 맞아. 맞지? 장평 애들은 문구점이 없어. 뭐 살 수가 없어, 필요해도. 공책 같은 거 사려고 해도 다이소까지 막 애들 걸어가잖아. 여기서 다 장평 다이소까지. 너네 바로 그냥 학교 옆에 딱 가면 되잖아. 근데 그런 게 없어. 여기는. 나도 그래서 불편해. 나도 엄청 볼펜 같은 거 많이 사야 하는데 불편해. 질문 없어? 그럼 나 다음 계속 질문 받을게. 뒤쪽으로 질문해봐. 오늘 오답노트 할 부분에서 질문 받을게, 그러면.
그래, 내가 질문을 좀 받아야 너네가 오늘 집에 가서 좀 수월하지. 근데 문제를 안 쓰는 것만으로도 엄청 많이 좋았지 않아?
저 공책에 다 써가지고.
또 어떻게? 어저께 내가 분명히 책에 해도 된다고 했는데 문제를 다 쓰면 얼마나 시간이 많이 걸리니? 또 질문해봐.
선생님, 그럼 이거 공책에 쓰면 어떤 식으로 써요? 문제 빼고 써요?
어, 문제 있으니까 풀이만 쓰면 되지. 그렇게 안 했나, 너네? 문제 다 썼나? 그래.
망했어요.
괜찮아. 잘했어. 자, 또 질문해봐. 이제 오늘 할 것 부분에서 질문해봐.
28번이요.
28번. 응, 보자. 자, what activities does. 자, 어떤, 지금 what activities. 어떤 활동? 어떤 활동을 does 하냐라는 거야. 어떤 활동을 하니? The non-profit organization Carter created to protect endangered animals. 자, 여기에서는 비영리 단체. 근데 비영리 단체이긴 하지만 그 비영리 단체에 대해서 수식하고 있지. 카터가 만든 지금 비영리 단체가 이렇게 되지. 여기까지 한 묶음. 그리고 지금 의문문이지. 의문문을 만들기 위해서는 항상 일반 동사는 do, does, did를 쓰지. 이 do라는 일반 동사의 의문문을 만들기 위해서 does를 쓴 것뿐이야. does는 조동사니까 의미는 없다, 그치? 자, 그러면 the non-profit organization 하면 비영리 단체거든. 그러면 카터가 만든 비영리 단체.
카터가 만든 비영리 단체가 무슨 활동을 하냐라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했어? To protect endangered animals. 멸종위기에 처한 동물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카터가 만든 비영리 단체는 무슨 역할을 하니? 라고 했어. 자, 선생님이 카터가 만든이라고 이야기했는데 여기서 지금 the non-profit organization을 선행사라고 볼 수 있겠지. 그리고 지금 created의 목적어가 없고 뒤에는 지금 목적어가 없고 명사 카터 명사고 the non-profit organization도 명사야. 명사 명사가 연결되어 있어. 그러면 명사 명사가 연결되어 있다는 건 목적격 관계 대명사가 생략되어져 있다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쌤 방금 뭐라 했지? 명사 명사가 연결되어진 거는 명사와 명사가 이어지면 바로 뒷문장 확인. 자, 바로 뒷문장을 확인했어. 바로 뒷문장을 확인했더니 뭐가 없어? created의 목적어가 없지. 그러면 created의 목적어가 없으니까 지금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되어져 있다고 확인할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카터가 만든 비영리 단체가 지금 어떤 활동들을 do 하냐라는 거야. To protect endangered animals. 멸종위기에 처한 동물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지. 여기까지 따라올 수 있겠어? 응. 그렇기 때문에 그냥 대충 읽었을 때 어? 느낌상 이건데 라고 하면 안 되고 정확하게 해석할 수 있어야 돼. 자, it. 자, 비영리 단체가 지금 the non-profit organization이 단수라서 it으로 받았어. 그것이 studies 연구한다. 여기서 it은 charity가 되겠지. 비영리 단체, 뭐 charity 단체는 studies 연구를 하는데 endangered animals 멸종 위기에 처한 동물들을 연구하고 and 그리고 educates 가르쳐 준다. Its. 자, 왜 its라고 했냐면 카터의라는 표현이야. 지금 우리 교과서에서는 카터 and 올리비아, 카터 and 올리비아가 아, 선생님이랑 이거 교과서 본문 했어?
하고 있어, 지금. 카터가 비영리 단체를 설립했다고 선생님이 말했어. 카터와 올리비아가 비영리 단체를 설립했다고 말했어.
그건 말 안 했어요.
그건 말 안 했어. 그럼 너네는 뭐라고 생각해?
둘이 같이.
그래, 맞아. 나도 그렇게 생각하거든. 둘 다라거든. 그래서 지금 카터의 친구들이라서 its야. 왜냐면 카터 단수잖아, 지금. 그래서 its, 카터의 이렇게 쓴 건데 만약에 이 자리에 theirs 그들의, 왜냐면 카터와 올리비아를 둘이 합치면 theirs라고 볼 수도 있겠지. 그래서 그들의 친구들에게 about them, 그것들에 대해서 가르쳐 준다라고 적어도 관계없어. 그래서 its라고 적어도 되지만 theirs라고 적어도 의미상 크게 다르진 않을 것 같아. 내 말 무슨 말인지 이해했어? 응. 그래서 its는 뭐라고? 내가 카터가 지금 단수기 때문에 its, 카터의 friends, 친구들에게 about them, 그것들에 대해서 educate, 가르쳐 준다. 그런데 우리가 그것을 본문을 쭉 읽으면 의미상 카터와 올리비아 둘 다 같이 그냥 활동을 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theirs라고 적어도 답이 될 수 있는 상황이다라는 거지. 나도 이 문제를 다시 이렇게 보니까 theirs를 적어도 답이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 그래서 오늘 너네한테 설명을 해주려고 메모를 해뒀던 부분이야. 다음 또 질문. 너네는 이렇게 구체적으로 알고 외우는 거 아니야? 맞아?
네.
맞아?
네.
어, 이렇게 해서 외워야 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쓰는구나가 되어야지. 그냥 무작정 외워버리면 나중에 비슷한 유형의 문제가 나와서 조금 다른 답을 적어야 하는데 똑같이 답을 적어서 틀린다고. 그러면 학교에서도 마찬가지야. 학교 선생님이 이거랑 똑같은 문제를 내진 않잖아. 하지만 이거를 토대로 내가 적을 수 있어야 되는데 원리를 모르면 자꾸 외웠던 걸 그냥 끼워 맞추는 식으로 답을 적게 돼. 그러면 오답이야. 또 질문.
20.
20. 자, 봐봐.
자, B번 봐봐. 자, 위 글에 밑줄 친 B의 의미로 알맞은 것은 B. Although we started small. 비록 저희는 작게 시작했음에도 불구하고 we are making a big difference. 큰 변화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지. 자, 가볼게. 1번. 자, 마찬가지. 자, 선생님이 아까 했던 말 기억나? 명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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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사 있으면 뭐라 했지? 묶으라고 했지. 자, a small action 명사지. Someone 명사지. 그러면 명사, 명사 있으면 일단 묶어. 묶고 뒤에 보면 이렇게 동사 보이지. 이게 진짜 동사잖아. 맞아? 그리고 뒤에 보면 이제 뭐가 없어? Takes는 동사니까 주어가 없지. 그러면 이거 관계대명사 생략되어져 있는 거지. 그러면 이제 심지어 작은 액션, 작은 뭐 행동 이렇게 볼 수 있겠지만 이 a small action을 수식하는 형태로 해석이 되어야 해. 무슨 말인지 이해했어? 자, 그럼 봐봐. Someone takes without much consideration. 자, 한 사람이 takes. 자, 취하는 거야. 어떤 사람이 취하는 거야. Without much consideration. 별 생각 없이, 별로 고려 없이, 별 고려 없이. Consideration은 고려라는 뜻이잖아. 그러면 별 고려 없이 어떤 사람이 별 고려 없이 취한 심지어 작은 행동조차도 can become powerful in the world. 자, 세상에서 큰 영향력을 가지게 될 수도 있다. 이거 맞아? 아니지. 그래서 1번 아니야. 자, 2번 가볼게. 자, a simple step. 명사지. 이거 아니다. 그럼 못 낮게 나오잖아. A simple step 명사지. 그리고 you 명사지. 그럼 또 묶으라고 했지. 자, 그러면 묶었어. 이렇게 묶으니까 밑에 동사 can have 나오지. 맞아. 그러면 또 a simple step. 간단한 걸음. 근데 어떤 간단한 걸음이냐면 뒤에 봤더니 자, you 네가 취한다라고 되어 있지. 근데 무엇을 취하는지에 대한 목적어가 없는 거 맞지? 자, 그러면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되어져 있는 거지.
여기까지 이해했어? 자, 좋아. 그러면 네가 take 취한 거야. 심지어 even in a smallest way 가장 작은 방식으로 취한 간단한 걸음이 can have 뭐 발휘할 수 있다. 왜냐하면 뒤에 영향이 나오거든. A huge influence 큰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다. On the world 세상에서. 그러면 심지어 네가 심지어 가장 자그마한 방식으로 내디딘 간단한 걸음이 세상에 큰 영향력을 끼칠 수 있다. 그럼 답은 몇 번인데? 그래서 답 2번이다. 자, 3번에 이제 좀 더 가볍게 볼 수 있겠지. We need to act first because it's hard work that makes things happen and creates change. 자, 우리는 need to act first. 행동을 먼저 취할 필요가 있어. Because 왜냐하면 it's hard work that 자, 바로 노력이기 때문이야. Makes things happen and creates change. 자, 어떤 일들이 happen 발생하고 변화가 creates 만들어지는 데에서는 만들어내는 것은 노력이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내가 방금 어떻게 해석을 했냐면 바로 노력이다라고 했지. 너네가 조금 있으면 배울 파트야. 문법이거든. It that 강조 구문이야. 뒤에서 앞으로 해석해줘야 돼. 자, 그러니까 이거지. 일단은 우리는 행동을 먼저 취할 필요가 있는데 여기까지는 because 앞에 먼저 정리해주고 자, hard work는 힘든 일이라고 해석하면 안 돼. 노력이야, 노력. Hard work는 노력이거든. 자, 그래서 things 일들이 happen 발생하고 change 변화가 create 창조해내는 것은 바로 노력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해석해줘야 돼. 자, 4번에 if you put your heart into it 마음만 붓는다면 there's nothing you can achieve in the world. 세상에 이루지 못할 건 없다. 5번에 every great thing to change the world started from humble beginnings. 세상을 바꾸는 모든 위대한 것들은 started 시작했다. From humble beginnings. 보잘것없이 humble 뭐 beginning 보잘것없는 시작으로부터 보잘것없는 시작으로부터 시작을 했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겠어. 자, 다음.
또 질문. 20번 같은 유형이 고등학교 가면 제일 많이 나오는 유형 중에 하나야. 좀 어렵잖아. 이 지문을 구체적으로 해석을 하는 것도 어렵지만 함축적인 의미를 파악해야 하거든. 그러니까 20번 같은 문제가 등급을 나누는 데 있어서 가장 좀 중요한 스킬이 될 거야. 다음 질문. 없어? 없어? 일단은 오답노트 마지막까지 해가지고 와. 문제 쓰지 말고. 알겠지? 책에다가 오답노트를 해. 아니면 책에 못할 것 같으면 공책에다가 오답노트를 하는데 문제는 쓰지 말고 해석. 해석이 필요해. 해석해야 되잖아, 좀 있으면. 그리고 답. 왜 이렇게 써야 하는지에 대해서 문법적으로 계속 고민해보라고. 그래야지 외울 수 있어. 알겠지? 그리고 내일 또 다시 풀이를 하자. 논해보자. 무슨 말인지 알겠지? 어, 좋아. 여기까지 하자.